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앞에 ACER Iconia A10이 있어요. 이 기기에서 총 화면 시간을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설정을 열어볼게요. 여기 왼쪽 섹션에서 아래로 스크롤해서 Digital Wellbeing 및 부모 통제 항목을 찾아보세요. 여기에는 오늘 이 기기를 얼마나 오랫동안 사용했는지를 보여주는 그래프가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제 경우에는 5분이었고 대부분의 시간은 설정에서 보냈어요. 기본적으로 우리는 더 많은 세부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두 가지 옵션이 있어요. 그래프 안을 탭하면 대시보드로 이동하게 되고 여기서 특정 요일의 화면 시간을 비교할 수 있어요. 화면 시간은 받은 알림과 여러 번 횟수로도 변경할 수 있어요. 두 번째 시나리오는 앱을 직접 탭하는 경우예요. 그래서 보통 여러분은 제가 가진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앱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저는 설정만 있지만 아마 여러분은 카메라나 어떤 소셜미디어 같은 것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특정 앱을 간단히 탭하면 다시 대시보드로 가게 되는데 이번에는 위에 있는 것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어요. 좋아요. 그게 다예요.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비디오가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요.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남겨주세요.